우리는 평생 참 열심히도 달렸습니다. 자식들 교육시키고 집 한 칸 마련하느라 내가 타는 차는 늘 가족이 우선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릅니다. 뒷좌석보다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편안함이 중요해졌고, 복잡한 기능보다는 내 몸에 딱 맞는 직관적인 조작이 더 소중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도로 위에는 전 세계가 극찬하는 두 개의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와 기아의 이브이식스입니다. 형제이면서도 성격은 판이하게 다른 이 두 녀석 중 과연 무엇이 여러분의 제이의 인생 드라이브를 더 빛나게 해줄까요? 오늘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 왜 이천이십육 년이 전기차 구매의 골든타임인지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가장 반가운 소식은 자동차 건강보험료 부과 점수의 완전 폐지입니다. 예전에는 비싼 차를 사면 건보료 오를까봐 무서워서 포기하셨죠. 이제는 오천만 원이든 팔천만 원이든 차 가격 때문에 건보료가 일 원도 오르지 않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이천이십육 년부터 신설된 전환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삼 년 이상 타시던 내연기관차를 폐차하거나 팔고 전기차로 넘어오면 국가 보조금 외에 최대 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을 추가로 더 줍니다. 여기에 취득세 감면 혜택 백사십만 원까지 합치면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가 세제 혜택에 막차를 타는 셈입니다. 경제적으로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자, 이제 두 주인공을 마주해 보시죠. 먼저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디자인이 참 묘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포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도 아주 미래적이죠. 차체가 높고 각이 져 있어서 시야가 아주 시원합니다. 한마디로 움직이는 거실 같은 느낌입니다. 반면 기아 이브이식스는 어떻습니까? 한눈에 봐도 날렵합니다. 차체가 낮고 곡선이 강조되어 있어 당장이라도 튀어나갈 것 같은 스포츠카 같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아이오닉 파이브를 더 선호하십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아이오닉 파이브 구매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대인 반면 이브이식스는 사십 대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비밀은 바로 공간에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문을 열면 가장 먼저 놀라게 되는 건 바닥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덕분에 바닥이 집 거실처럼 평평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를 가로막는 턱이 없죠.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페이스리프트에서 더 개선된 유니버설 아일랜드, 즉 앞뒤로 움직이는 수납장이 예술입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에겐 평평한 바닥이 주는 해방감이 정말 큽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드디어 뒷유리 와이퍼가 생겼습니다. 그동안 비 오는 날 뒤가 안 보여서 답답해하셨던 분들, 이제 걱정 덜어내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브이식스의 실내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거실이라면 이브이식스는 최신형 비행기 조종석 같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향해 살짝 굽어 있어 가시성이 정말 좋습니다. 돋보기를 쓰지 않아도 정보가 눈에 쏙쏙 들어오죠. 중앙 콘솔이 높게 솟아 있어 팔을 얹고 운전하기에 아주 안락합니다. 특히 기아의 자랑인 인포테인먼트 공조 전환 조작기는 참 영리합니다. 버튼 하나로 에어컨 조절기와 오디오 조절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실내가 아주 깔끔합니다. 처음엔 적응이 필요하지만 한번 손에 익으면 이보다 세련된 느낌을 주는 차가 드뭅니다. 자, 이제 차를 몰고 길로 나가보겠습니다. 승차감은 두 차의 성격이 가장 극명하게 갈리는 부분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부드럽습니다. 서스펜션이 아주 유연하게 걸러줍니다. 시골길의 과속 방지턱이나 노면이 고르지 못한 곳에서도 엉덩이에 전해지는 충격이 적죠. 애구구 소리 절로 나오는 우리 허리에 아주 친절한 세팅입니다. 반면 이브이식스는 탄탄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속도를 높여도 차가 바닥에 딱 붙어가는 안정감이 일품입니다. 코너를 돌 때 몸이 쏠리는 게 싫으신 분들, 혹은 젊은 시절 속도감을 좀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이브이식스의 핸들링에 감탄하실 겁니다. 쉽게 정리하면 부드러운 안락함을 원하시면 아이오닉 파이브, 탄탄한 안정감을 원하시면 이브이식스입니다. 여기서 잠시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구매의 핵심 체크포인트, 바로 배터리 안전성 인증제입니다. 이제는 국가가 직접 시험한 배터리만 차에 들어갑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 모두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배터리 용량이 팔십사 킬로와트시로 늘어났고 주행거리도 오백 킬로미터 전후로 넉넉해졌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뢰죠. 이 두 차는 배터리 이력관리제가 적용되어 배터리의 모든 기록이 국가 전산망에 등록됩니다. 사고가 나거나 중고로 팔 때 내 배터리는 깨끗하다는 걸 국가가 증명해주니 자산 가치를 지키기에도 최고입니다. 보험사들도 인증 배터리 탑재 차량은 화재 위험이 낮다고 보고 보험료 혜택을 주니 일석이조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차 사고 가장 만족해 하시는 기능, 바로 브이투엘입니다. 차의 전기를 이백이십 와트 가전제품에 그대로 연결해 쓰는 기능이죠. 강가에 차 세워두고 커피포트로 물 끓여 차 한 잔 마시는 여유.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 모두 이 기능을 지원합니다.
특히 실내외 모두 콘센트가 있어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자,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첫째, 나는 무조건 공간이 넓고 타고 내리기 편한 차가 좋다 하시는 분. 그리고 평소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으시다면 아이오닉 파이브를 강력 추천합니다. 시야가 높고 바닥이 평평해 일상생활에서 이보다 편한 차는 없습니다. 둘째, 나는 디자인이 세련되어야 하고 운전하는 재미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 고속도로 주행이 많고 탄탄한 승차감을 선호하신다면 기아 이브이식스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발이 되어주고 그동안 못 가본 전국 곳곳을 함께 누빌 든든한 친구입니다. 건보료 걱정 없고 혜택은 풍성한 이천이십육 년 현대냐 기아냐의 고민은 행복한 고민입니다. 가까운 전시장에 들러 직접 앉아보시고 내 몸이 더 편하게 느끼는 그 녀석의 손을 잡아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혹은 두 차 중 무엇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